도민의 집을 작은 결혼식장으로 무료 개방한 후 이곳에서 처음 결혼식을 올린 1호 커플. 행복한 결혼식을 올린 이 특별한 한 쌍의 커플을 지금 만나봅니다. 경남 도민의 집 야외 정원. 지난 7월 4일 이곳에서 첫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잔디밭 한가운데 깔린 레드카펫 위를 걸어오는 이 커플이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안녕하십니까. 작은결혼식 1호 커플 김동현 부부입니다.
한지혜 부부입니다.
행복한 결혼식을 마친 이 한 쌍의 커플은 조금 특별한 사연을 담고 있습니다. 바로 신부는 베트남에서 시집온 결혼 이주 여성이기 때문인데요.
저희가 이제 베트남에서 한번 결혼식을 하고 이제 국내에서 이제 결혼식을 하려고 알아보다가 보니까 결혼식이 너무 비용이 너무 많이 비싸고 또 식장도 너무 비싸고 해가지고 알아보면 제가 이제 경남도에서 이제 도민의 집을 개방해가지고 작은 결혼식으로 해가지고 저렴한 비용을 들여서 이제 결혼식을 하게 된다는 걸 알게 돼서 바로 저희가 신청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번이 첫 번째 결혼식은 아니라고 합니다. 베트남에서 한 번의 결혼식을 올렸지만 한국에서도 결혼식을 열고 싶어 또 한 번의 결혼식을 열게 된 건데요.
결혼은 두 번 했다고 다른 여자는 두 번 한 게 아니라 같은 여자는 두 번 했는데, 그래도 베트남에서는 결혼식이 거의 중국 비슷하게 이런 옷을 입고 빨간색 옷을 입고 하다 보니까 좀 한국에서의 결혼식보다 좀 색다른 그런 경험을 하고 이런 결혼식 하는 그런 방법도 다 틀리고 해가지고 좀 새로웠습니다.
한국에서 열린 작은 결혼식은 무료로 진행되어 부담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웨딩 사진은 전문가의 재능 기부로, 축하 연주와 축가 또한 마산 동부경찰서 색소폰 동아리와 대학생의 재능 기부로 이루어져 두 사람에게 아름다운 추억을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만나 결혼을 하기까지 두 번의 결혼식을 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내고 있는 신랑 김동현 씨와 신부 한지혜 부부의 만남은 조금 특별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직장 생활하다 보니까 연애할 그런 것도 좀 시간이 좀 짧고 하다 보니까 어머니 지인을 통해서 이렇게 국제적인 그런 채팅도 하고 펜팔도 하고 이렇게 해갖고 알게 돼서 식을 이제 진행하게 됐습니다.
둘이 결혼에 성공하기까지는 쉽지 않은 과정이 있었지만 우리나라의 며느리로 살아가며 한국에 대해 더욱 배우고자 하는 한지혜 씨의 열정은 정말 대단합니다.
한국에서 사람들이 착하고
엄마도 잘해주고
엄마도 잘해주고
재밌대요.
<laughs> 네, 한국이 재미있어요.
한국말,
한국말, <laughs> 한국 문화 배운 게 어려워요.
그거 한국 문화 배우는 게 어려워요.
어려울 때도 힘들 때도 있었지만 사랑하는 가족이 있기에 그녀는 오늘도 행복합니다.
저희 부부가 이제 작은결혼식 1호 커플인 만큼 또 이렇게 방송도 나가고 하기 때문에 다른 다문화 가정에 피해가 안 가도록 이렇게 좀 선도적인 부분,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희 부부도 그만큼 더 잘 살고 행복하게 아들하고 같이 행복하게 열심히 살겠습니다. 앞으로 남편.
앞으로 남편이랑 아들이랑 함께 행복 살아가겠습니다. 네. <laughs>
결코 평범하지 않은 두 번의 결혼식을 마치고 특별한 추억을 가지고 살아가는 신랑 김동현 씨와 신부 한지혜 부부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기대해봅니다.